비가 와 오랜만에 비가 오지 말라 해.
하위.
썩은 한 달간에 나도 몰래 기다렸나 봐. Rainy day, rainy day, yeah.
아, 괜찮다, 오빠.
Rainy day, yeah.
Hi.
Rainy day. 오늘을 기다렸나 봐.
왜 로그인이 안 돼 있네? 뭐지?
난 rainy day. 원래는 기다리지도 않았던 rainy day. 이제는 비가 조금 내리는 건 맞고 내 이젠 어쩌면 조금 더 가서 난 기다렸어. 내일엔 비가 와라며 재촉해 너를 볼 핑계를 대기 때문에. What's going on girl? 무슨 일은 없어. 밥은 먹었나? 태어나서 처음 많은 걱정 알려줘. 나는 너를 더 알고 싶기보단 그저 어디서 뭘 하는지 보고 해줘.
이 대기하면 좋은 점이 뭔지 알아? 뭔가 준비가 안 돼도, 아, 방송 킬까? 말까? 킬까? 말까? 이럴 때 그냥 눌러버리잖아? 그러면 방송을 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나는 너에게 어떤 사람 같았니? 비가 올 때 우산 사줄 바엔 차라리 게 좋으니까 걷자 같이.
일단 눌러놓는 거지. 어제 소고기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
비가 오지 말라 해. 썩은 한 달간에 나도 몰래 기다렸나 봐. Rainy day, rainy day,
미움 오빠 hi. 무슨 gaming suit야 이게. Gaming suit는 아무것도 안 입어야지 gaming suit 아니야? 배고파서 밥 좀 시켜야겠다. 진짜 안 되겠다. 잠을 많이 못 자는데 요즘에 밤낮이 진짜 바뀌었는지 아침만 되면 일어나죠. 존나 신기함. 눈이 탁 터졌어. 간판 오빠 hi. 좋은 아침이요, 다들. 배고파서 밥 시키고 먼저 밥부터 시키게요. 오늘 먹을 게 뭐가 있지? 메뉴 추천 좀. 물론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긴 할 거임.
한 달간에 나도 몰래 기다렸나 봐. Rainy day, rainy day, yeah. Rainy day, yeah.
뭐 먹지? 아, 입맛이 없는데 배고파.
Rainy
이게 무슨 일이야?
봐 난 rainy day.
아, 갈비탕 별로 안 땡기는데. 보쌈 도시락 어때?
우리 사랑했던 기억도
맛있겠다. 이거 먹을까?
쌓은 추억도
보쌈 도시락 좋다. 오케이.
전부 나을 테니까 지나가자 못 봤던 것처럼 너가 내게 주던 상처도 맞춰가며 내게 생긴 흉터도 모두 지나가니까
불보쌈? 이게 뭐지?
사랑하자 것처럼 I'm done, yeah right.
이거 먹어볼까?
너가 무슨 말을 하던 안 들리지 내게 더는 몰라서 사랑하는 법을 골랐지 우린 다른 점을 아무리 힘들어도 절대 돌아갈 수 없지 없던 시절로는 No, no, no.
주문했다. 보쌈 도시락 시켰어.
힘들다고만 하던 내게로부터
돼지 냄새 나지 말라고 불보쌈 도시락 시켰어.
100번 생각해봐도 well done. Yeah, 끝났지.
별로 많지 않을걸, 양이?
근데 거리의 사람들이 너무 많지. 나를 알아보는
아,
No more pills, no more we 그리고 no more sweet, no more sweet. I love my girl 그래서 hustling 전부 쓸어담지.
잠은 깼는데 뭔가 피곤하다. 커피 마실까요? 커피. 집에 커피 있는데 디카페인 커피. 근데 <laughs> 디카페인이라서 효과는 없지만 뭔가 기분상 잠 깨는 것 같아.
너가 내게 주던 상처도 맞춰가며 내게 생긴 흉터도 모두 지나가니까 전부 나을 테니까 사랑하자 안 해봤던 것처럼.
짜잔! 여기 안에 디카페인 커피 들어있지롱. 여러분 좋은 아침이요.
한다면 이게 다 무슨 너가 없는 상태로는 다친 마음 뭐 추스리지. 덕분에 웃음 짓지. 세상이 좋은 곳이니 혼자서 채우긴 쉽지 않기 때문에 두려운 거지.
사랑에 눈이 멀지 마음에 눈이 멀지. 사랑이라는 건 꾸밈 없이 특별한 둘이 되니 우린 거의 하나야. 굳이 설명 하나 많아야 작은 기억도 나눠 때론 싸워도 넌 내 자랑이야. 나의 모든 것은 너의 흔적이 그저기 가사에도 너의 숨결이 힘들 땐 주절주절이 틀어놓으면 좀 풀렸지.
만주 오빠 hi. 나?
그만큼 힘이 되는 너란 존재를 어찌 부정할 수 있을까.
나 부지런한 게 아니라 요즘에 밤낮 진짜 많이 바꾸려고 노력했어.
상상하기 싫어 난 우리 약속 가볍지 않아.
씨발 막 피곤해도 일어나려고 그러고 약간
우리 관계는 유행도 아냐. 어쩌다 삐끗할 때 있지만 사는 게 그런 거 아냐.
그랬거든? 그러니까 최근에 한 일주일 넘으니까
느끼기 싫어 불안감 난 겪기 싫어 그런 삶. 열심히 사는 게 기쁜 일 함께라서 너랑 나.
오늘은 9시인가? 9시 반인가? 눈 딱 떠지는 거야. 그래서 밤낮이 진짜 바뀌었나? 싶기도 하고. 밤낮 바꾸니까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진짜 몸이 조금 괜찮은 것 같아. 그게 좋아. 담배를 안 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건강해진 것 같아, 뭔가. 그리고 그 햇빛을 내가 일부러 쐬거든요, 이렇게? 근데 뭔가 기분 탓인가? 좀 몸 좋아지는 느낌이 들고 있어. 아닐 수도 있어. 착각일지도.
너가 사라지면 나 망가졌을 거야 다. 내게서 떠나지 마. 너 없이는 안 본다. 너가 사라지면 나 망가졌을 거야 다. 내게서 떠나지 마. 너 없이는 안 된다. 100번은 말했지 왜 너만 다르더라. 너 때문에 나는 죽고
맞아요. 근데 요즘에 날씨가 좋아가지고 에어컨 말고 창문 열어도 될 것 같지? 왜 이렇게? 한번 창문 좀 열어야겠다.
이건 너가 100번 1000번 다 생각해보는 게 맞다고 하잖아. 나는 거짓말 잘 안 해. 많은 것도 바래. 내가 걸어갈 때
그 정도 아닌가? 모르겠네. 햇빛 이거 봐, 자연광 보여요? 여러분? 햇빛 드는 거? 조명을 다 먹어버리네 얘가. 이렇게 하고? 아니 에어컨 틀어야 되네? 어쩔 수 없이. 모르겠다. 나 손목? 손목? 저번에도 물어보지 않았어? 내가 얘기해줬던 것 같은데 만주 오빠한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에어컨은 틀면은 26도로 맞춰놔도 추워. 조금 지나면. 근데 이제 창문 열어놓으면은 환기도 되고 좋은 것 같아. 어, 이번 주에 내일 가, 내일. 내일 병원 일정 있어. 맨날 가요, 손목병원. 일주일에 한 번씩. 내일도 가고. 일주일에 막 수요일, 뭐 금요일.